안녕하세요. 전 김용설티비의 배부경입니다. 일단 오늘은 제가 어떤 걸 할 거냐면요. 일단 오늘은 제가 한번 로블록스에 제가 미니언즈들을 일단 만나러 왔습니다. 그런데 미니언즈들이 이렇게 화가 났는데요. 일단 제가 그동안 유튜브를 안 찍었는 이유가 뭐냐면은 일단 로블록스 유튜브를 제가 잠깐 쉬었는 거예요. 잠깐 유튜브 편집이 힘들어가지고. 그런데 오늘 잠시 이제 유튜브를 찍고 싶은 마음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유튜브를 찍게 됩니다. 일단 바로 로블록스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그루가 지금 케빈 찾아내라고 여기 무슨 드루 형제 이런 말이 있는데 일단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지금 뭔가 약간 렉이 있어요, 이게. 아, 망했어, 망했어. 잠깐만요. 카메라 껐다가 다시 올게요. 자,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요. 제가 일단 여기까지 왔습니다. 일단 여기 칼날을 지금 버그 때문에 뭔가 좀 힘들었고요. 일단 여기 그냥 이거는 레이저 그냥 바로 지나갈 수 있고요. 여기 미니언즈들이 또 반란을 일으키고 있네요. 잠깐만요. 여기는 뭔가 좀 천천히 가야지 잘 될 것 같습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일단 이렇게 왔습니다. 일단 제가 여기를 또 피해서 가보겠습니다. 그런데 뭐 이거는 버그가 없어가지고 뭐 생각보다 쉽습니다. 잠깐만요. 이거 방심하면 안 돼 싶다고. 일단 방심하면은 레이저에 맞아가지고 또 처음부터 또 와야 할 가능성인데, 아, 이제 내렸죠. 아, 뭐야 이거. 미니언즈들이 여기 실내에서도 지금 아, 로켓을 타고 있습니다. 아, 이런 버르장머리 없는 미니언 같으니라고. 일단 이렇게 미니언즈들 좀 혼 좀 내주고요. 오, 잠깐만요. 이거 왜 이렇게 빨라? 아, 빨강색 이거 너무 빨라요 이거. 일단 쭉 가보겠습니다. 일단 이거는 뭐 굉장히 쉽죠? 미니언즈들이 일단 또 반란 이렇게. 근데 이거 되게 쉬워요. 그냥 이 단 점프 해가지고. 이 게임이 일단 쉬운 점이 점프맵 중에 이 단 점프가 가능해가지고 그게 좀 제일 좋은 점입니다. 일단 여기 미니언즈들은 일단 피해주세요. 여기 또 칼날에 버그가 걸렸네요. 뭐야. 잠깐만요. 뭔가 조금 어어. 자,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또 통과는 했고요. 어, 미니언즈들. 아, 오! 일단 여기까지 왔습니다. 일단 아마 이 미니언즈들 막 삐뽀 삐뽀 하는 건데 그거 그냥 피해주시면 되겠죠? 뭐 이거는 뭐 굉장히 쉽습니다.
오, 이거 일단 피했습니다. 근데 오, 이거 뭐야 뭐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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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안돼, 떨어졌습니다. 아, 떨어졌는데 어떻게 되지? 잠깐만요. 떨어졌는데 뭔가 이상한 데로 좀 떨어졌습니다. 뭐야, 방금 전에 뭔가 하늘나라에 가는 걸로 알았는데 그냥 뭐 이상한 책이었네요. 근데 여기 그루랑 또 드루도 왔고요. 일단 그루 형제가 왔고, 오, 여기 케빈이 있습니다. 일단 케빈이 보니까 바나나를 원하기 때문에 화가 났습니다. 그리고 악당이 지금 바나나를 훔쳐가지고 지금 돌려와라고 하고, 지금 여기에 케빈까지 화가 났습니다. 제가 미니언즈들 오해를 꼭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건 뭐 간단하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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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거 방심해서는 안 돼요 이거. 오, 잠깐만요. 근데 이거 바나나 껍질이 있는데 이건 아마 피해줘야 하는 거겠죠? 이걸 아마 이렇게 돌아가지고 그때 이렇게 와버리기요. 어때요? 이거 굉장히 쉽죠? 그리고 이거 일단 여기로 점프를 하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여기 왔습니다. 오, 일단 당해도 안 돼. 이거 뭐야? 이거 그 그루의 친구 네파리오 박사님이네요. 그리고 이거 또 피해주시고요. 아, 안 돼, 안 돼. 나 죽을 뻔했습니다. 오, 뭐야? 앵모 이거 완전 깜짝 놀랐잖아. 잠깐만요. 일단 그루가 또 여기 있어요. 아, 이것도 검정색 밟으면 또 죽는 거군요, 이거. 어, 잠깐만요. 지금 말 안 하는 이유가 뭔가 좀 긴장이 되어가지고. 일단 여기도 똑같이 이거 해줍니다. 오, 이거 굉장히 쉬운데요, 근데 이거. 그 무슨 짝 그거 되어 있는 그런 막대기는 조금 쉽지 않은데 그거 막 이렇게 막 저렇게 돼 있는 거 쉽습니다. 아, 막 근데 방금 전에 또 죽을 뻔했네. 근데 다행히도 왔고요. 잠깐만, 이거 뭔가 조금 어디서 많이 받는 돈 같은데 이거, 아, 이거 로벅스 아닙니까? 로벅스. 어. 다행히도 일단 여기 왔고요. 다행히 이건 너무 쉽습니다. 잠깐만요. 이거 카메라 좀 잠깐 껐다가 올게요. 일단 제가 이까지 왔습니다. 아, 아니 뭐야 뭐야.
일단 이렇게 왔는데, 어, 뭐야 이거 지난번 주 이거 잠깐만요. 이거 어디서 나 치군데 이거 그, 아 맞다, 이거 그 슈퍼배드 쓰리의 그 배드라는 그 악당이잖아요. 이 사람은 바나나는 절대 되찾지 못할 거라 했는데 각오해라. 너네는 바나나를 못 찾는 게 아니라 바나나 찾을 수 있어. 그리고 악당은 내가 혼내준다. 제가 꼭 명심합니다. 잠깐만요. 오, 이거 그냥 이 단 점프 해가지고 그냥 이거 갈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거면은 굉장히 쉽죠. 이건 그냥 뭐 이 단 점프 해가지고 봐봐요. 이거 제 실력. 아, 아, 안 돼. 아, 너무 방심했어. 아, 방심해가지고 뭔가 조금 이거는 어려워지네. 방심을 하면. 잠깐 카메라 껐다가 다시 올게요. 여러분들 이제 많이 보지 말라고, 여러분들 힘드니까. 자, 일단 다시 이거 시간을 일단 줄여가지고 제가 다시 또 영상을 했고요. 오, 일단 여기 다행히도 왔습니다. 근데 악당이 여기 뭐 팔십 년대 배를 통과할 수 있을 거라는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거 뭐야, 또 하늘나라 같은데 갔다 왔고요. 아, 너무 깜짝 놀랐네. 내가 죽은 줄 알았네. <coughs> 잠깐만요. 이거 사다리 아마, 아, 이거 이쪽으로 떨어져야겠죠? 그 다음에 아마 이거, 이거 밟으면은 또 죽는 거겠죠. 바나나 껍질은 일단 물론이고. 일단 이거 너무 쉬운데요. 생각보다 이거 너무 쉽네요. 제가 로블록스에 점프맵을 많이 해가지고 좀 쉬워요, 제가 이건. 이거 이거 큐브가 돌아가네요. 그리고 이것도 알록달록한 거 있는데 이것도 밟고 가겠습니다. 오오. 아, 근데 떨어졌어. 괜찮습니다. 잠깐만요. 이거 뭐 피하는 거 굉장히 쉽죠. 이거 너무 방심을 해가지고. 아, 안돼 안돼. 너무 방심을 또 해버렸어요. 아, 게임은 일단 집중성도 있어야 하지만 방심이 되어 없어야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다행히 왔습니다. 일단 여기에 가만히 있고, 그 다음에 또 여기 울릴 때는 가만히 있고 바로 이렇게 피해주는 거 아닙니까? 근데 여기 뭐 당나귀 콩이라는데 어디 한번 들어가 볼게요. <coughs> 잠깐만, 아니 이거, 이거는 그게 아니라 이거는 당나귀 콩이 아니라 이거는 동키콩 아닙니까? 이거 통을 굴리는 옛날 게임 같은데 이거 뭔가? 아니 뭐야 했는데 이거 뭔가 버그가 있는 것 같은데 옛날 게임에 버그가 있다고? 아니 옛날 게임에 버그가 있을 리가 없는데 이게 어떻게 있나요? 아, 다행히 쉽게 가는 방법은 사다리로 가는 겁니다. 아이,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런데 진짜로 이거 보니까 당나귀 콩이 아니라 딱 봐도 동킹콩입니다. 근데 왜 당나귀 콩이라 했지? 악당이 착각을 했는 것 같고요. 일단 다행히도 이거 성공을 했습니다. 일단 다행히도 이렇게 성공을 했고, 아, 이거 게임기는 왜 이렇게 뒤집어있지? 근데 이거 뭐 악당이 팔십 년대 퀴즈 뭐 못 푸는데 아마 이거 팔십 년대 게임들 같습니다. 일단 뭐야 이거 흑인 아저씨고요. 일단 팔십 년대 기부관 비밀은 이거 뭐 팩맨, 그리고 또 이거 슈퍼마리오는 요즘에 지어졌고요. 그리고 몇 개 조합이냐면 당연히 이거죠. 그리고 팔십 년대 이건 당연한 거죠. 천구백구십일 년 아니라 팔십 년대 시작하면은 당연히 천구백팔십 년이죠. 이런 질문을 왜 하지? 이 게임은 뭐냐면 이거잖아요. 그리고 A팀에 포함된 거, 아니 이거 미스터 T, 잠깐만요. 이 사람 어디 그 권투 영화 같은데 많이 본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이거는 그냥 세인트 헬렌스의 산, 그리고 춤 동작이고 마카레나잖아요. 팔십 초 동안 했는 거 오리 이야기. 오, 이거 디즈니에서 많이 봤어요 제가. 잠깐 일단 여기 악당이 있고요. 아니 이거 뭐야? 아, 미니언즈. 잠깐만요. 들어가 볼게요. 어떻게? 아, 이거 그거 미니언즈들 많은 거 그거 피해가는 거구나. 일단 제가 당연히 일단 피해 가봐야겠죠. 일단 이렇게 제가 쭉 가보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여기 탈 수 있을까? 오, 타지네요. 거의 뭐 미니언즈들 올라오는데 거의 미니언즈들 많이 따돌렸어요. 제가 생각보다. 너무 미니언즈들은 느리기고요. 어, 여기서부터 집중을, 응. 일단 다행히 일단 집중은 했고요. 다행히 일단 여기까지 왔습니다. 일단 여기 악당이 뭐 배틀하자는데 이거 들어가보자. 빰빰빰빰. 자, 어디 제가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에 나오는 음악을 듣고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룰루룰루룰루 룰루룰루룰루. 잠깐만요. 이거 너무 제가 이거 프나펑 펌킨을 많이 안 해가지고 이거 제가 좀 어려워요. 잠깐만요. 카메라 껐다가 다시 오겠습니다. 이거 뭐지? 아, 뭐야. 잠깐만, 이거 뭔가 카메라에 좀 문제가 생겨가지고 캠에. 아이, 제발 좀.
아이고, ocam에 뭔가 좀 문제가 있어요. 일단 제가 다시 왔습니다. 근데 이거 다행히도 제가 해냈습니다. 악당이 지금 제가 일단 불에 탔습니다. 오, 제가 일단 악당은 물리쳤습니다. 이제 어떻게 되죠? 오, 일단 다행히도 제가 여기 왔습니다. 여기 막 정말 고마워. 이제 미니언즈들 일단 다행히도 이제 보스를 싫어하지 않아가지고 다행이고요. 여기 가면은 일단 그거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미니언즈들이 지금 행복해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악당이 있어요. 악당이 지금 칠십 년대 사람으로 만들어버렸대요. 악당아, 그러니까 좀 도둑질도 하지 말고 착하게 살아야 하는 거야, 임마. 자, 일단 여러분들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 오늘은 제가 한번 김용설 티비에 제가 로블록스를 해봤는데요. 일단 오늘은 제가 유튜브를 오랜만에 이제 시작을 하는 거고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다음 주 영상에서 만나요. 그러면 여러분들 바이바이 큐!